씨알 좋긴 좋구만은.
좀 늦게 물었네.
깔친다.
카메라가 바쁘다. 이 낚을 때는 큰 상 싶어도 또 집에 가서 그거 해보면 작더나.
아, 좀 줄어들어요.
줄어들더라 이거.
저게 얼음에 그거 되면서 좀 줄어들어요.
그래, 등장에 걸리는 그래 힘을 쓰지. 그 정도 씨알만 되면 딱 되는데, 그지요? 크도 안 하고 막.
괜찮지. 알지.
삼치 안 갔는데.
수세미 저 작은 거 물었는데?
작은 것도 모르고 큰 것도 모르고 그렇지.
아니, 수세미 큰 게 문다고 수다리가 하도 그래서.
기다리고 있어야지.
가신구 짜리겠다. 폼날이 돼가지고.
까먹고.
올리니까 없노 갑자기 밑에 두두두두 어디 갔었나?
좋지.
그 수세미 저 딴 거 저기 잘 무나?
바스 세미물 잘해.
다이소 수세미가 잘 문다는데.
잘 물어.
아니 그래, 그 파는 건 없다 이거.
만들어야지.
아이, 누가 그 한 개 두 개 다 만들고 싶고.
바늘 찝을 때 잘라가지고 한 해가지고.
그래 나는 여러 마리 물어 놔놓은 게나 그 힘이 개 있던 것 같다, 그지요?
그러니까 힘이 센데요.
그런 게 그 고개 물어 놔놓은 게 줄이 뒤로 쏠리더라 올릴 때. 그 씨알 좋다. 예?
예?
씨알 좋아.
괜찮네요.
그 정도 씨알이면 뭐 30마리 10kg 되겠다.
밤새 올라오면 되겠다.
예? 또 있나?
몇 미터 떼합니까? 어이구, 씨알 좋다. 야, 이거 늦게 올렸다. 뭐가 날라갔다. 봐라, 이거 다 날라갑니다. 아이고, 전부 씨알 좋구만은. 참, 오징어 그 겁나긴 겁난 놈이다.
와, 없어.
내가 먹어보고. 내가 먹어보고.